한국문화연수원하고 홍익대 국제연수원에 사전 답사를 갑니다. 6월 달에 있을 어학캠프를 위해서 먼저 오늘 손정희 학과장님 모시고 사전 답사를 가기로 했습니다.
Boys with their toys who like girls making noise. Boys with their toys who like girls.
한국문화연수원은 대한불교 조계종에서 운영하는 교육 및 연수시설로 2008년에 개원하였습니다. 연수원이 위치하고 있는 충남 공주시 사곡면은 조선 후기 전란과 재난으로부터 피할 수 있는 십성지의 한 곳입니다. 역사와 자연이 함께 숨쉬는 장소입니다. 방문객들은 천하명당의 기운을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숙소는 가나다라마바로 구역이 나누어져 있고 방마다 화장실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3인실, 4인실 온돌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널찍한 카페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식당 역시 깔끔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연수원에서 마곡사까지 걸어서 10분 거리에 있습니다. 마곡사는 통일신라시대 건축된 천년고찰입니다. 2018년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된 산사 중의 한 곳입니다. 백범 김구 선생이 출가하여 머문 곳으로도 유명합니다. 신랑물 소리 졸졸졸 들리고 아주 힐링되고 좋습니다. 홍익대학교 국제연수원은 국내 최대 규모의 전문 연수원 중의 하나입니다. 57,600평 대지 위에 연건평 4,300평 규모로 지어져 있으며 최대 500명을 동시에 수용할 수 있는 규모입니다. 현재 외국어 연수교육, 산업체 직능개발교육 등 다양하게 활용 중입니다.
연수원 답사를 왔는데요. 전화하는 것보다 직접 와서 보니까 많은 거를 확실하게 알고 갑니다. 즐겁고 재미있는 프로그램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화이팅!